저희가 공성전 했던 거 아시죠? 저희가 그때 뭐라고 했나요? 딱 저희가 인원도 체크해보고 투표도 했었어. 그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쟁탈전은. 일 번 예 함께한다. 이 아니요 런한다. 삼 춤사한다. 근데 이때 열두 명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 저희가 쟁탈전을 했습니다. 자, 딱 보여드릴게요. 소리 질러! 어디야 어디야? 그 인원을 극복하고 거기다가 여러분 방제 보이시나요? 이 대 일! 저희가 일이고 적들이 이였어요. 근데 이거를 저희가 승리를 했습니다. 왜냐? 우리 쪽에는 있었거든. 제갈량. 신의 한수. 우리가 진짜 영끌을 한 거거든? 공성 때 이때 열네 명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거 공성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디코는 송출을 안 시켰어요. 일부러. 녹화인데도 송출을 안 시켰어. 우리 일단은 일 차적으로 감동했어. 디코의 사람들이 생각, 생각한 것보다 많은 거야. 우리가 그 투표했던 그런 인원들보다 훨씬 많은 거야. 전부 다 우리가 감동했어. 제가 설, 설명을 하면서 보겠습니다. 이거. 여기 보면은 요게 크리스탈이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크리스탈 피가 보여. 그리고 생각보다 크리스탈이 너무 빨리 깨지는 거야. 여기서 당황했어. 우리가 진짜 당황했어. 이게 깨지는 속도, 속도에 너무 당황했어. 뭐 누가 깨고 얘가 깨지면은 뭐 왕관을 떨어뜨려서 그거를 줍거나 막 이런, 이런 식이 아니고 처음에 이게 크리스탈이 피가 너무 적어가지고 봐봐.
오케이 오케이.
레전드 길드에서 크리스탈을 파괴를 했어.
아 저기서 파괴했는데.
우리는 이제 저거를 깨, 깼어야 됐어, 우리가. 근데 이거를 조금 이제 처음에 이해를 했어야 돼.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하면서 얘기를 엄청 많이 했어, 대화를. 일단 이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가 크리스탈을 또 쳤지. 지금 오빠들, 마이크 안 되는 오빠들은 채팅으로 계속 이렇게 의견을 내주고 있는 거야. 봐봐, 크리스탈을 깼는데 우리가 지금 거의 일 분 삼십 초, 이 분? 이 정도밖에 안 걸렸어. 이제 우리가 또 여기서 이제 방어를 해야 돼. 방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게임 자체가 길막이 가능한 게임이잖아? 여기 사람 버튼 있지?
여기 진짜 어, 아예 막아 막아 아예 사람 표시.
여기, 여기 사람 버튼 있잖아. 요걸 누르면 여기가 막히는데 우리가 이때는 간과한 게 뭐였냐.
어 사람 표시 여기서 여기서 사람 표시. 여기서 사람 표시.
여기 봐봐. 지도에 보면은 여, 이렇게 있고 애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세 개가 있는 거야. 세 개의 골목이 있는데 이 세 개 골목을 다 막았어야 되는데 우리는 요거, 여기 바로 앞에만 막고 있어서 이게 애들이 뒤에서 들어오는 거 그리고 옆에서 들어오는 거를 그거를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이때까지.
아 이렇게 돌아서 온다. 돌아서 왔다. 위로 돌아서 왔어 애들. 그니까 이거 이거.
일단은 칼 모으는 거 자체가 힘들었어.
어.
이거 게임 자체도 우리가 하면서 느낀 거야. 적대가 은튜브잖아. 그러면은 은튜브 찍어주세요. 은튜브, 은튜브, 은튜브 이런 식으로 외치는데 저희한테는 안 찍히니까 몇 시, 몇 시 은튜브인지 말을 해달라. 아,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잘 찍힐까? 이, 이 생각을 혼자 머릿속으로 계속하면서 하는 거야.
지금 이때부터는 저희가 어떤 생각으로 지금 여기에 치고 있냐면요. 저희는 들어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는 거야. 뭐가 헷갈리냐면은 이게 이십 분이 만약 이게, 이게 열한 시에 끝나잖아. 열 시 사십 분까지 우리가 크리스탈을 안 먹으면 이게 끝나는 건가? 아니면은 열 시 오십구 분까지 우리가 크리스탈을 먹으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는 건가? 아니면은 그 이십 분, 사십 분까지 먹어야 되는 건가? 이게 너무 헷갈리는데 나중까지 해보니까 무조건 이십 분 리셋이야. 무조건 이십 분 리셋이라서 그냥 끝날 때까지 우리가 크리스탈 안 치면 우리가 이기는 거였어. 진짜 초간단.
아까 보는 중.
근데 저기서 분명히 기회가 겁나 많았거든? 근데 저기서 크리스탈을 계속 깨버리는 거야. 진짜 멍청한 짓이지 저게. 크리스탈을 깨면 안 됐어 저기서는. 우리가 방어를 하고 자기들이 이제 공격을 할 때는 크리스탈을 다 깨면 안 됐지. 어 저거 왜 깨지? 왜 깨지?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 진, 진짜로 우리는 너무 이해가 안 돼갖고. 끝까지 헷갈렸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기는 방법을 알게 된 거지.
아까 오십삼 초.
그리고 우리가 깰 때 몇 초가 걸렸는지 얼마나 걸렸는지 그런 것까지 파악을 해, 해놨어야 돼. 입구가 세 개인데 우리가 막, 막더라도 뚫고 오는데 얼마나 걸리나 이것까지 우리는 시간 체크를 했거든, 디코에서.
알고 내가 내가
크리스탈을 아무도 안 치고 있잖아.
야, 애들 나 안 친다. 쟤 쟤네 말거든. <laughs> 야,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는 거야? <laughs>
이게 얘네들 죽이면은 우리가 딜을 해야 되잖아. 딜을, 딜을 해, 하기를 바란단 말이야, 적에서는.
아, 좋다. 오빠 도망가는 거 봐봐. 저기
딜을 하길 바라는데 우린 딜을 안 할 거거든.
치지 마. 아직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크리스탈 치지 마. 멈춰.
보이죠? 제가 흥분을 했어요. 크리스탈 치지 마! 치지 마! 이러면서 때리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일 분 십칠 초거든? 우린 전략적으로 했어. 일 분 십칠 초는 안 돼.
일 분 십칠 초 치라고 할 때 어, 신호 주면 그때 쳐주세요.
음.
삼십 초 뒤에 오케이.
적, 적들이 몇 초에 깼는지 우린 알고 있었거든.
응.
그래서 일 분 됐을 때도 하면 안 됐어, 딜을.
애들이
지금 사십칠, 어, 사십사,
아니야, 이십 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사십이.
어쩔 수 없지. 삼십팔 초. 어, 뭐야, 아니야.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어, 이십 초. 너, 넣지 말라고. 삼십 초.
<laughs> 지금 겁나 화내고 있죠?
이십칠. 이십사. 쳐, 고고고고고고고. 고! 크리스탈!
보이시죠?
좋았어!
환상적인 오더들! 어떻습니까? 쳐쳐쳐쳐쳐!
야, 미쳤다.
자, 이게 십칠 초를 막아야 되거든요, 저희가.
어, 확인하고 있어.
보이시죠?
우리 이겼어.
십사 초!
이겼다! 이겼다! 와!
아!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보이시죠? 육, 오, 사, 삼, 이, 일! 잘했어!
미쳤다!
우리가 이겼어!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오빠들 미쳤어, 이거!
바로 이거죠. 봤죠?
어, 오빠들 사랑해요.
이거야. 이렇게 이겼다고, 우리. 응? 오빠들한테 그
이야, 우리가 이겼다. 이게 우리가 이겼다, 이거. 아.
<laughs> 우린 이렇게 이겼습니다, 오빠들.
어. 고생하셨습니다. 이것만 하려고.
<laughs>
어.